당신에게 필요한 휴식의 양, 그것은 개인적인 것이다. 당신은 낮 체질인가 아니면 밤 체질인가? 언제 몸이 휴식을 필요로 하는가? 몸이 한 번에 6시간 내지 9시간 동안 푹 자는 것을 좋아하는가? 아니면 밤에 좀 덜 자고 낮잠을 살짝 자는 것을 좋아하는가? 피곤을 느끼면 쉬도록 하라. 그게 낮이든 밤이든 또 시간이 몇 시든 간에 말이다. 피곤을 느낄 때 즉시 자리에 누우면 기력을 회복하는 데에 단지 30분 정도면 충분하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만일 30분의 시간을 낼 수 없으면 15분을 내도록 해보라. 나는 당신이 아무리 바쁘더라도 그만한 시간은 낼 수 있다고 장담한다. 만일 당신이 아프거나 부상을 당한 사람이라면 또는 어떤 질병을 앓고 있는 경우 매일 밤 잠자리에 들 때 그 부위에 손을 얹는다. 그리고 자신의 손을 통해 사랑과 에너지를 보낸다. 병이 나아 있고 에너지도 균형이 잡힌 자신을 시각화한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만일 당신에게 커다란 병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때문에 자신을 비난하지 말라. 기억하라. 당신은 신성의 한 부분이자 창조주와 하나이다. 우선 솔직히 여기서 말하는 손 얹기 치유가 마치 만병통치약에 해당하는 치유법이라고 포장할 생각은 없고, 단지 아플 때는 물론 적절한 약을 먹거나 병원에 가는 것이 더 나을 수 있겠죠. 사실 손 얹기 치유, 즉 치료 안수법은 실험적으로도 어느 정도 알려져 있으며, 특히 엄마 손은 약손이라는 말이 있듯 배 아플 때 엄마가 배를 살살 손으로 문지르면 낫는 경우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겠죠. 무엇보다 손 얹기 치유는 일종의 자가 힐링 기법으로 언제라도 여유 있을 때 자기 스스로 해볼 수 있는 좋은 힐링이고, 단지 눈을 감고 고요히 마음을 가라앉히고 아픈 부위에 가만히 손을 얹는 것만으로 때로는 치유에 상당한 효험을 가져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치유는 단지 우리 본연의 전체성을 회복하는 것이다.